레위기 16장부터 20장 영적 정결을 위한 규정 외부로 드러나는 정결을 유지하는 규정도 있었지만 영적 정결을 위한 규정도 있었습니다. 16장이 대표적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죄를 사하는 속죄일 규정을 마련하셨습니다. 속죄일에 희생되는 숫염소 두 마리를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영적 정결을 유지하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당시 주변에 널리 퍼져있던 여러 음란한 풍습을 금지하고 하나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제물로 드리시기 전까지 이스라엘의 영적 정결은 매년 되풀이되는 대속죄일을 통해 한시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제1 6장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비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렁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납니다. 아론이 성서에들어오려는출송아지를속죄제물로 삼고 춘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을 옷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하여 춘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춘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들이대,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그두 염소를 가지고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법대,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세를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를 속죄죄로 드리고, 아사세를 위하여 제비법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세를 위하여 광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석재제의수송아지를 들이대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석재제의수송아지를 잡고 장로를 가지다가 여호와 앞 재단 위에서 피운 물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달은 풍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양하여향연으로 증거괴미 석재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수송아지의 피를 가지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수성아지 피로 행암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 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 같이 할것이요 그가 주성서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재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 지니곧그 주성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끝퉁이뿔들에바르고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것이요그 주성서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들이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앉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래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부를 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관하여 놓을 지니라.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본제와 백성의 본제를 들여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기물의 숙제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오. 염소를 아세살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흙에 들어갈 것이오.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으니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 자는 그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흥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곧그달 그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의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여호와 지킬 주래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새 마포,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헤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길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년에 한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제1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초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희망으로 걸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흘린 자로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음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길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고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다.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살기던 술 놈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다. 이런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이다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나 이스라엘 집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리니 번지나 제물을 들이되 해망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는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리민 중에 무슨 희든지 먹는자가 있으면 내가 그필 먹는 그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으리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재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숙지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로 피가 죄를 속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나 생명과 인체로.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도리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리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제1 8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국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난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 너희는 내 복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복도를 지키라. 사람이 일을 행하면 그로 말며 아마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각 사람은 자기의 살구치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이라내 어머니의 하체는 곧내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체이다. 너는 내 자매 곧내 아버지의 딸이나 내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할 소를 막노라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내 손녀나 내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하체이라내 아버지의 아내가 내 아버지에게 닿은 딸은 내뚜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아버지의 살구치이다 너는 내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어머니의 수구치니라 너는 내 아버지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순문이다. 너는 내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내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형제의 하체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들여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부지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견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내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 그 자녀를 몰래게 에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요하이야 너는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정한 일이다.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물란한 일이다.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며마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며 아마 보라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두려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가 전에 있던 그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느라. 이 가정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정한 풍속을 하나로도 따르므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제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온 회중에게 말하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라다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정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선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는 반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죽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죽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고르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영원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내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삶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며 너는 귀묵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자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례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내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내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살아가라. 나는 여호와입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라내 갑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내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집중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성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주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그 남자는 그 속건점을 곧 속건제 순량을 휘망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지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 순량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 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못하는 것으로 여기대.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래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인지 기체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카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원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딸을 도롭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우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느라. 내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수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도롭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셈물이 앞에서 일어서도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너는 여호와입니다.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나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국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때불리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떼바와 공평한 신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국당에서 나오게 한너희 하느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기례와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제 20장 여호와께서 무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이고려하는 고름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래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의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그늘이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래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두릅히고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래기게 주는 것을 그 지방사람이 못붙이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냐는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본받아 몰래 그를 음란하게 섬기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부당을 음란하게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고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만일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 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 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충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할한족둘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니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져간 일을 행하였습니다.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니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든 남자와 동침하면 둘다 가져간 일을 행하면죠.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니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적이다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살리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다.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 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자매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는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보말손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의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봄하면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냈으인즉둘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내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살구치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범하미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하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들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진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니 내가 그땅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입니다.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며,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덮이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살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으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보톨로그를 치라 그들의 띠가 자기들에게로 돌아다니